이천이십이 년에 첫인사를 또 이렇게 저희가 드리게 됐는데요. 너무나 다행이기도 하고.
한 분은 뉴페이스인데 하창봉님 반갑습니다.
안녕하세요.
유저들을 대변해서 업데이트 얘기를 또 안 해볼 수가 없을 것
음.
어.
같아요.
네, 보스 보스 보스.
예, 요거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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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요거.
오케이.
아, 요렇게.
아.
아.
관전 모드가 나옵니다.
아, 네, 일괄 요거 들어가네.
와. 거의 모두가 이 얘기를 하고 있어요.
저는 통큰 이벤트가 진행이 된다고 하네요. 농장에서 이벤트를 진행을 하려고 하거든요.
음.
와서 앉아야 돼요. 어, 오셨다.
아, 빨리 앉아, 빨리 앉아야 돼요.
어, 오셨다.
다섯 명 선착순. 이제 안 보여요. 앉았으면 일어나.
예.
이 퀴즈 온 라이브를 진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
이키.
전화번호를 공개할 거예요. 선착순으로 세 분에게 전화 걸 거예요.
음, 여보세요?
여보세요?
저기 선생님.
선생님, 저기 죄송한데 저희 당첨되셨거든요.
네, 거기 어디요?
제이티비쇼에 사연 주신 분 아닌가요? 아, 죄송합니다.
아닌 것 같은데?
예, 아니시죠? 예, 죄송합니다.
갑자기 당첨되셨.
죄송합니다. 제가 아이, 잠깐!
어, 어? 왜 이렇게 농장을.
이게 내가 잘해준 게 아니라! 딴 데로 갔나?
어. 아.
특히나 우리 창봉님은 첫 방송인데 너무 잘해주셨거든요.
아, 사실 오늘 좀 할 말이 있었거든요. 유저 친화적인 운영을 좀 제발 좀 해주셨으면 좋겠습니다. 예.
음.
여러분들 대변에서 전달하고 여러분의 사랑을 받을 수 있도록 노력하도록 하겠습니다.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.
많이 받으세요.
안녕히 계십시오.